안녕하십니까. 안상수 국민의힘 대통령 경선 후보입니다. 얼마 전 대권 후보를 선언한 박진 의원의 지명을 받고 도쿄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들을 응원하는 챌린지에 참여했습니다. 저는 복싱을 응원하고자 하는데요. 저 자신이 대한민국 복싱연맹 회장으로 있었고 저희 아주 오랜 친구인 정말 우리 사전 오기에 우리나라의 아주 가장 존경받는 선수 중에 하나인 우리 홍수환 선수의 체육관에 와서 함께 지금 하고 있습니다. 홍수환 선수님 잠깐 뵐까요? <laughs> 사실 그 홍 선수가 그 전에 사전 오기로 그때 정말 그 같은 친구들로서 그냥 온 국민이 가슴이 졸였었는데 마지막에 오기에 일어나셔서 엄마 어, 챔피언 먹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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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도 이것을 국민들이 기억을 하고 있는데 정말 감사의 말씀을 다시 전하고 그때 감회를 또 말씀해 주시죠.
아니, 아, 뭐, 우리 대한국민 만세다. 이게 대한국민이 그렇게 그, 어, 뚜렷한 또 특출난 민족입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하나도 걱정 없이 어떠한 위기가 닥치더라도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꼭 다시 이길 것을 확신해 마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아.
이제 그 우리나라 스포츠가 이제는 이제 단체 게임을 좋아하는 어, 그런 경향이 있어서 그렇지, 아직도 우리 프로복싱이나 아마추어 복싱이나 특히 아마추어 복싱은 요번에 이 코로나 십구 때문에, 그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그 마지막 그 예선전을 프랑스에서 치르지 못한 관계로 요번엔 출전 선수가 없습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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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도, 그래도 우리는 반드시 다시 옛날 복싱 왕국의 코리아를 지켜나갈 것을 믿습니다.
아하. 이번에 하여간 오 년 동안 준비해서 도쿄올림픽에 참여한 우리 선수들 꼭 금메달을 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기를 온 국민과 함께 부탁합니다.
네. 네.
자, 아시아 선수권 챔피언 오연지, 페더급의 기대주 임애지, 다 같이 화이팅!
네.
화이팅! 다음으로 저를 이어나갈 챌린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의 수석 최고위원 조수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트로트 왕 영탁, 우리 국민의힘의 유승민 후보, 이 세 분을 추천할 테니까 잘 이어나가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이가 몇 살 될지 모르는데 한번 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상수 전 인천광역시장입니다. 도쿄올림픽 국가대표 에스엔에스 응원 릴레이 챌린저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저는 어, 태권도 종목을 응원하는데요. 저는 사실 제 자신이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태권도 이 단을 받았고요. 인천광역시장 때 아시안게임을 유치했다 해서 국기원에서 명예 팔 단 자격을 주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단증 수여를 했는데 사실 이 도복도 이동섭 국기원장께서 저한테 주신 겁니다.
자, 이번 도쿄올림픽 우리 태권도 선수 이대훈, 장준, 인교돈의 금메달, 또 우리의 자랑스러운 여성 선수 심재영, 이아름, 이다빈 선수가 모두 금메달을 딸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 모두와 함께 응원하고자 합니다. 파이팅!